정규직 비정규직 조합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동자 방송입니다. 이번 주 이십이일 이박 삼일 일정으로 열린 백삼십 차 임시대의원대회에서 십칠 년 단체교섭 요구안의 안건이 확정되면서 앞으로 십칠 년 단체교섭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텐데요. 노동조합은 올해 단체교섭의 방향성을 조합원 동지들과 함께 소통하고 결정해 나가면서 이천십칠 년 투쟁을 끈질기게 밀고 나갈 것입니다. 십칠 년 투쟁 승리의 길은 오만 조합원 동지들이 한치의 흔들림 없이 노동조합으로 단결된 힘을 집결해 나가는 것인데요. 육 대 집행부는 임기 내 십칠 투쟁을 책임감 있게 마무리하는 모습을 조합원들에게 보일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만 조합원의 일치 단결된 투쟁으로 십칠 년 단체 교섭에서 반드시 승리합시다. 이번 주 노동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윤종오 정치탄압 대책위 검찰 구형 규탄 집회가 열렸습니다. 지부 지역위원회 통합 상집수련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부 후복분과 간담회를 진행했습니다. 빅워크 나눔순찰 기부금 전달식이 있었습니다. 백삼십 차 임시대의원대회가 열렸습니다. 제백삼십 차 임시대의원대회가 삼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삼 일 동안 열렸습니다. 대의원 동지들의 다양한 의견이 제시됐으며 열띤 토론 끝에 이천십칠 년 단체교섭 요구안이 확정됐습니다. 지부 조합원이 오만 명을 넘었으며 대의원 수가 오백삼십육 명에 달해 이번 임시대의원대회는 부득이 문화회관 체육관에서 진행됐습니다. 대강당에 비해 의자 등 시설이 열악했지만 대의원 동지들은 불편함을 감수하며 요구안 토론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주요 요구안으로는 완전한 팔팔 주간 연속 이교대제를 요구하고 있으며 사 차 산업혁명과 자동차 산업 발전에 따른 총고용 보장 합의서와 사회공헌기금 확대 및 사회공헌위원회를 요구안으로 확정했습니다. 사회공헌위원회 구성의 경우 기금의 집행 기준과 계획, 운영을 노사가 공동으로 논의하자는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해고자 원직복직 및 고소고발, 손배 가압류 철회 요구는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조합원들의 고용과 직결되는 내용임을 대의원 동지들과 공유했습니다.
대통령 탄핵과 적폐 청산이라는 승리의 기운을 담아 지부는 십칠 년 단체교섭 투쟁 승리를 향해 힘차게 전진할 것입니다. 단체교섭 요구안 마련을 위해 고생하신 대의원 동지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유사선거사무소를 이용했다는 등의 터무니없는 혐의로 기소된 윤종오 의원에 대한 일 심 선고가 오늘 이십사 일 열립니다. 국회의원 윤종오 정치탄압 저지 울산시민대책위는 지난 십사 일 울산지방검찰청 앞에서 규탄 집회를 열고 노동자를 대변하는 국회의원에 대한 정치 탄압을 즉각 중단하라고 외쳤습니다. 현대자동차 지부를 비롯한 규탄대회 참가자들은 윤종오 국회의원은 무죄라며 울산지법의 현명한 판단을 기대한다는 입장을 밝혔으며 무죄 판결을 촉구하는 탄원서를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오늘 선고 공판에서 진실이 명확히 규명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부는 십오, 십육 일 양일간 경주 켄싱턴 리조트에서 이천십칠 년 단체교섭 완전 쟁취를 위한 통합상무집행위원 수련회를 개최했습니다. 단체교섭 요구안 토론 자리에서 각 위원회 상집들은 위원회 소속 조합원들의 요구가 적극적으로 반영돼야 함을 강조했습니다. 단체교섭 요구안에 대한 열띤 토론을 벌인 끝에 임시대의원대회에 제출된 요구안이 마련된 것입니다. 대의원대회에서 단체교섭 요구안이 확정된 만큼 지부와 지역위원회 상무집행위원들은 십칠 투쟁 승리를 위한 철저한 준비에 만전을 기할 것입니다. 노동조합은 십칠 년 투쟁 승리를 위해 힘차게 전진해 나갈 것입니다. 지부 후생복지실에서는 수년간 조합원 동지들이 요구해온 근무복 개선에 대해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그래서 또 해가서 말을 보다가 옆하다 자기도 마치고 되면은 똑같더라, 똑같아. 톤 색깔이 자동차
오랜 세월 지루하게 입어온 근무복에 대한 개선 요구를 받아안고 사측과 공방을 벌인 끝에 지난해 단체 교섭에서 근무복 개선에 대해 합의했습니다.
그리고 이걸 달아놨어. 그 다음에 소매가
후복실에서는 합의된 내용을 바탕으로 최대 품질의 근무복을 마련하기 위해 수차례 실무회의와 실사를 진행했습니다.
자기만의 감성이 두 벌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거는 조합은 저
작업조끼와 하절기 티셔츠도 좋은 옷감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조합원들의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개선된 근무복은 이십팔 일부터 각 식당에서 조합원들에게 선보일 것입니다. 후복실에서는 하복과 관련한 실무협의도 진행하고 있으며 개선된 하복은 내년에 지급될 예정입니다.
저 우리 성공장님 오신 여러분들께서 저 딱 공간에 공간에 셔츠를 해가지고 한번 챙겼습니다. 한번 입어보시죠. 어제 저 가끔씩 관련해가 저 공간 남자분 식당에 가셔가지고 참 많은 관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한편 조합원 동지들의 아침 식사를 다양하게 변화하기 위해 간편식을 각 거점 식당에서 시범 운영할 것입니다. 수제컵밥, 빵, 찐계란, 핫도그, 수제죽 등 요일별로 다양한 간편식을 이십칠 일부터 사월 이십일 일까지 한 달간 운영하고 조합원들의 선호도에 따라 메뉴 변경과 적용 식당 확대 등을 검토할 예정입니다.
단체 세탁이 본사에서.
근무복 개선과 간편식 운영은 조합원들의 요구를 실천하기 위한 지부 집행부의 노력의 결과입니다. 지부에서는 앞으로도 조합원들과 함께 공감대를 넓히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할 것입니다. 지부는 지난 이십이일 울산지방경찰청에서 나눔순찰 빅워크 사회공헌기금 전달식을 갖고 삼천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사회공헌기금은 노동조합이 사측에 요구해 매년 오십억 원을 출연해 지역사회를 위해 사용되고 있습니다.
사회공헌에 앞장서.
올해 단체 교섭에서는 사회공헌기금을 육십억 원으로 확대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노동조합의 요구로 진행되는 사업 중 일환으로 진행된 이번 나눔 순찰 빅워크는 걷는 거리만큼 기부로 연결되며 도보 순찰을 하면 십 미터당 일 원이 적립됩니다. 도보 순찰 목표 삼십만 킬로미터가 달성되면 기부한 삼천만 원으로 전동 휠체어 등 지역 장애인 이동 편의에 사용될 것입니다. 노동조합은 지역사회 발전을 위한 사업에 더욱 노력할 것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번 주 이십일일 피의자 신분으로 검찰에 출두해 조사를 받았는데요. 지난 십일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 결정으로 파면된 지 십일 일 만이며 노태우, 전두환, 노무현 전 대통령에 이어 네 번째로 검찰 소환을 받은 전직 대통령이 됐습니다. 검찰은 우리나라를 혼란과 갈등에 빠뜨린 국정농단 공모 책임과 우리 사회의 오랜 병폐인 정경유착의 악순환을 끊기 위해서 오직 법과 원칙에 따라 엄정하고 공정하게 수사해 법 앞에 만인은 평등하다는 민주사회의 법치를 보여줘야 할 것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또한 더 이상의 국론 분열과 혼란을 원치 않는다면 국민 앞에 탄핵 인용 결정에 승복 의사 표시와 함께 국민을 배신한 자신의 죗값을 반드시 치러야 할 것입니다. 정경유착을 뿌리 뽑고 재벌개혁을 위한 위대한 첫걸음이 시작되길 바랍니다. 그럼 이번 주 노동자 방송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 소감이나 다시 보기를 원하신다면 현대차 지부 홈페이지 또는 스마트폰 앱스토어, 페이스북을 통해 현대자동차 지부를 검색해서 이용해주세요. 그럼 다음 노동자 방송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